오후 늦은 시간에 산에 올라왔어요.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. 어떻게 보면 겨울산인데도 가을 분위기가 나죠. 이렇게 한적하게 걸을 때 참 좋아요. 이게 봉화산 둘레길인데요. 이 길로 쭉 가다 보면 전나무 아니죠. 메타세쿼이아 길이 나오는데 저는 그 길을 좋아합니다. 그럼 그 길로 이동하겠습니다. 드디어 메타세쿼이아 길을 도착했습니다. 그렇게 길진 않지만 그래도 나무들이 빽빽하게 아래로, 자 보시면 위로 이렇게 빽빽하게 있습니다. 여기 오니까 벌써부터 냄새가 달라요. 아, 좋아요. 자, 천천히 걸어보겠습니다. 드문드문 등산객들이 보이게 하네요. 이 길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길입니다. 가다 보면 벤치가 있는데요. 벤치에서 잠깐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et's go. 드디어 벤치에 도착했습니다. 자, 벤치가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. 자, 두위를 둘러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면 편백나무 군락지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. 저는 자, 잠시 여기서 휴식을 취하고 있겠습니다. 한참 올라왔어요. 자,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기 보면 봉화산 둘레길이라는 시가 있거든요. 이 시가 있는 이 표지판을 두고 길이 양쪽으로 있어요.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은 정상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고요. 그 다음에 이쪽 길은 쭉 가면은 산을 한 바퀴 돌게 되게끔 돼 있는 둘레길 연장선에 있는 길이에요. 그래서 빠르게 가고 싶으신 분은 이쪽으로, 그 다음에 둘레길을 경치를 감상하고 싶으신 분은 이쪽 길로 갈 수 있답니다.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올라오겠습니다. 잠시 벤치에 쉬었다가 다시 오겠습니다.